네, 스페셜 리포트 어떤 주제로 할까 고민하다가 오늘은요, 일단 제목이 미세먼지가 왜 이렇게 올해 유독 심할까인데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매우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를 이걸로 정했는데요. 최근에 중국이 유동성 위기설이 굉장히 많이 자주 회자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동성 위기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중앙은행이죠. 인민은행의 활동이 굉장히 예전보다도 많아졌어요. 아시죠? 지난 1월 달에 15일과 25일에 각각 지급준비율을 100bp를 내리게 됩니다. 이런 예가 거의 없었죠. 열흘 단위로 이렇게 두 번이나 내린다라는 것이 이 과거의 중앙은행의 행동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만큼 급하다라는 건데요. 지급준비율이 뭔지는 아시죠? 은행이 꼭 가지고 있어야만 되는 소위 그 승수효과를 좀 줄여내기 위해서 가지고 있어야만 되는 기본적인 본원 화폐를 갖다가 지급준비율이라고 해요. 이만큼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걸 낮췄다라는 것은 반대로 시중에 유동성을 더 많이 풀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실제로 이 사건 이후로 지난 1월 달에만 이 신규 대출이 4조 6천억 위안이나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잘 구분이 안 가시죠? 사상 최대치입니다. 그러면 중앙은행에서 사상 최대치의 돈이 빠져나갔다면 그러면 중국의 유동성 위기가 좀 줄어들었겠느냐? 천만의 말씀이죠. 1월 달에 위안화 그 관련된 회사채 부도는 또다시 77억 위안이나 발생을 했어요. 77억 위안이 또 어느 정도인지 구분이 안 가시죠? 작년 그 상반기 동안에 6개월 동안에 나왔던 위안화 발생한 회사채 부도는 225억 위안 정도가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상반기 전체의 3분의 1이 1월 한 달 동안에 발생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돈을 많이 뿌려댔고 4조 6천억 위안의 신규 대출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사실 지난 10월 달 이후부터 중국은 매월 매월 다시 쓰고 있습니다. 역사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회사채 부도율이 매월 지금 커지고 있어요. 정말 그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요. 이 상해에서 그 역외시장이라고 그러죠. 역외시장에서 달러 베이스로 그 발행한 그런 채권이 이자가 지급이 못 돼서 부도가 난 적이 있었습니다. 1,090만 달러의 이자 지급이 안 돼서 부도가 난 적이 있었는데 칭하이 그 프로빈셜 invest 그룹이라는 그런 회사인데요. 이 회사가 이게 부도가 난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여러분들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중국에서 달러 베이스의 그 채권이, 회사채가 부도가 난 것은 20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없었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많은 그런 우여곡절 끝에도 중국에서 달러 베이스의 채권이 부도가 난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달러 베이스로 뭔가 채권을 발행할 수 있으려면 신용도가 엄청 높은 수준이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실제로 이 조금 아까 말씀을 드렸던 이 칭하이 프로빈셜 그룹 같은 경우에는요, invest 그룹 같은 경우에는요, 뭐 하는 회사냐면 수력 발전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수자원공사 <laughs> 정도가 하는 일을 하고 있을 정도로 이 소위 국가 기관 산업과 관련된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런 회사가 원금도 아니고 이자 지급이 안 됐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중국의 현 주소가, 회사채와 관련된 현 주소가 정말 심각하구나, 정말 심각한 상황에 빠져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과연 중국에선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 부분에 대한 해답을 드리기 전에 제가 과거에 우리나라 채권 시장에 대한 구조적 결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왜 매번 금융위기 때마다 심각한 위기에 빠질 수밖에 없느냐라는 부분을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우리나라의 채권 시장의 기본적인 구조는 보통 3년물, 5년물이 주종입니다. 그중에서 제일 많은 게 3년물이에요. 그런데 3년물이라는 것은 뭐냐면 3년이 지나면 만기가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근데 만기가 딱 돌아왔을 때 하필이면 재수없이 무슨 뭐 IMF에 빠진다든지 금융위기에 빠진다든지 이런 그 소위 그 위기에 빠진다든지 아니면 위기가 굳이 아니더라도 심각한 침체에 빠진다면 이게 refinancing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Refinancing이 뭐죠? 돈을 다시 빌리는 거죠. 이거 갚고 갚은 만큼 다시 빌리는 것이 refinancing인데 요게 잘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안 되지는 않겠지만 그 이전보다도 리스크 수준이 높아지면 당연히 이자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사실은 지난 IMF 때도 알짜 기업들이 그냥 막 부도가 나고 뭐 흑자 부도라고 그러죠. 이런 원인 중에 하나가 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선진국은 어떤가요? 기본적인 구조 자체가 10년물 위주고요. 30년물, 100년물도 있습니다. 디즈니 같은 경우에는 100년물 채권도 발행을 했어요. 보통 채권이라고 하는 것이 이자 못 내서 부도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자는 주죠. 항상 어디서 부도가 났냐면 이자만 꼼방꼼방 내다가 막판에 원금이 돌아왔을 때, 만기가 딱 됐을 때 만기에 원금을 갚아야 되는데 그 원금 갚을 돈이 없어서 대부분 부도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100년 만기라면요.
100년 동안은 최소한 원금을 안 갚아도 된다라는 얘기잖아요. 100년 동안은 최소한 부도날 위험이 일반적인 채권보다는 현저하게 줄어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건 마치요, 요것만한 쪽배는 아주 작은 파도도 다 넘실넘실 느껴야 됩니다. 모든 경기적 파동을 다 느껴야 되지만 이 페리호라든지 정말 선수와 선미가 긴 것들은 어지간한 파도에 흔들리지 않고 배멀미도 안 생기죠. 이런 원리를 설명을 드리면서 우리나라 채권 시장 구조에 상당한 문제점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자, 이제 다시 중국으로 가보겠습니다. 중국 채권 시장의 변화가 시작이 된 것은 근간의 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그림자 금융이라는 얘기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설명해라 라고 하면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라고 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그림자 금융이라는 말씀은 아마 전 국민이 다 아시고 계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게 상식이 되어가고 있다는 얘기는 중국 회사채에 대해서 불신의 싹이 이미 상당히 성숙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불신의 싹이 커지게 되면 장기채가 들어갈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부터 안 되고 장기채 시장이 활성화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국의 회사채 시장은 언제부터인가 점점 점점 무게중심이 장기채에서 중기채로, 중기채에서 단기채로, 단기채에서 초단기채로 계속 이 무게중심이 이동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최근에 중국의 채권 시장의 구조를 보면 3년 미만을 단기채라고 보거든요. 근데 3년 미만의 단기채 비중이 무려 53%까지 치솟게 됩니다. 더 위험한 것은 1년 미만짜리 초단기채인데요. 1년 미만짜리 초단기채가 전체 채권 시장의 4분의 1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 이상으로 넘어가게 되죠. 자, 그런데 최근에는 그림자 금융에 더 얹어서 중미 간의 무역 전쟁까지 얹혀졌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크리크 이동이 되죠. 그래서 지금은요, 전체 발행 물량의 절반 이상이, 제가 절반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전체 발행 물량의 절반 이상이 1년 미만의 초단기채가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감 잡으셨죠? 이게 왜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자, 미국은 지금까지 계속 경고만 하다가 중국이 딱 위험에 빠졌을 때 정확하게 멱살을 휘어잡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었던 것이고요. 자, 이쯤에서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다시 화제를 바꿔서 미세먼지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올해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 많으셨죠. 저도 참 고생을 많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토바이를 <laughs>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요. 미세먼지 때문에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전 국민적 화두가 되어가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또 정치계까지도 갑론을박이 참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중국에서 온 것이다, 아니다, 원전 포기하는 바람에 석탄 발전이 많아져서 그런 것이다, 막 대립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장제원 씨, 그러니까 우리나라 환경운동연합 공동대표죠. 이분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중국은 최근 5년 동안 그 오염물질을 40%나 줄였다라는 것은 국제기구가 다 인정하는 부분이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렇다면 거기서 넘어왔다라면 10%라도 줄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오히려 늘었다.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냐라고 이렇게 또 반문을 하십니다. 이게 또 갑론을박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요. 싸우지들 마십시오. 그런 거 가지고 싸울 만한 우리는 그런 에너지를 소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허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 쪽 다 맞는 얘기입니다. 국민들의 말씀도 맞아요. 중국으로부터 넘어온다라는 그런 말씀도 맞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그 바람의 방향이라는 것이 늘 일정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바뀌죠. 고기압, 저기압의 위치가 바뀌는데 항상 바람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5월이 되면 굳이 제갈공명이 남동풍을 불어올리지 않더라도 남동풍으로 주된 바람의 방향이 바뀝니다. 그때 되면 우리나라 미세먼지는 싸그리 없어지죠. 항상 미세먼지는 겨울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석탄발전소 때문에 그렇다면 5월 이후에는 석탄 발전을 완전 중단하는 건가요? 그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공장이 제일 많은 동네가 포항, 울산 쪽인데요. 거기가 지금 공기가 제일 맑아요. 제일 맑은 이유가 뭐냐면 중국과 가장 멀리 떨어져서 <laughs> 그렇습니다. 제주도보다 맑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얘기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미세먼지의 주범은 중국입니다. 뭐 역시 중국의 환구시보는 우익 성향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중국의 미세먼지를 비닐에 담아다가 한국 상공에다 뿌린다고 생각을 하느냐라고 하더이다. 그런데 그 말도 그렇게 화가 난 것도 이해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미세먼지는 중국으로부터 넘어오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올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중국의 양회라는 얘기를 아실 겁니다. 정협과 전인대를 양회라고 그러는데요. 정협과 전인대는 중국의 그 춘절 이후에 하는 그 국제적 행사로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먼저 시작하는 행사입니다. 그래서 매년 이제 이 양회 때는 많은 전 세계에서 기자들이 이목이 집중되기 때문에 하늘이 뿌여오면 참 창피하잖아요. 손님들이 다 보고 있는데 이 체면을 중시하는 중국인들의 성향상 인정이 안 되죠. 그래서 항상 양회 때는 오염 배출을 많이 하는 그런 회사들, 공장들을 문을 강압적으로 닫게 했어요. 다 닫게 했습니다. 오염물질들을 완전 차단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어떤 얘기가 나왔었냐면 양회 때는 중국에서도 푸른 하늘을 볼 수 있다고 그래서 양회 블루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요. 올해는 당최 그런 행동을 못했어요. 양회가 진행되는 지금도 북경의 하늘은 누렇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중미 간의 무역 전쟁을 해서 어떤 현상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고요? 회사들은 지금 1년 미만짜리 회사채로 연명을, 그야말로 연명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공장 가동까지 중단을 시켜버리면 산소 마스크가 필요한 환자한테 이불 뒤집어 씌우는 격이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올해는 유독 미세먼지가 잡히지 않고 이 늦 봄까지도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처음에 미국과 중국이 무역 전쟁이 붙었을 때 저는 이 싸움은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중국의 여러 가지 금융적인 리스크를 알고 멱살을 휘어잡았기 때문에 이건 오래가지 않아 넘어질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맷집이 정말 생각보다 대단하네요. 하지만 결국은 맷집을 자랑할 건 아니죠. 두들겨 맞다 보면 결국은 펀치 드렁크에 의해서 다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싸움이 시간이 지날수록 중국한테 불리하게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어요. 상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지금 현재 no deal로 마감이 됐다면요. 자, 중국의 위안화는 어느 쪽으로 갈까요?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No deal이라면 당연히 중국의 위안화는 평가 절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 1년 1년 이렇게 연명하고 있는 회사들이 중국의 절반, 회사채 절반이라고 제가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절반 이상의 회사들은 상당히 치명적인 리스크에 노출될 수 있다. 1년 이내 리스크에 노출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당히 중요한 얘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게 그렇게 오래갈 문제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사실 그거는 뚜껑을 정말 열어봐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리죠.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포트폴리오에 변화를 주기 시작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3월 들어서 제가 한 일은 일단 지수 관련 대형주들을 다 정리하라는 거였습니다. 굉장히 반복적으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미국에서도 이 MSCI 이 벤치마크 지수를 변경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전문가들의 논란이 좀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확정된 뉴스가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자산 재배치를 하는 그런 흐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걸 버리면 어느 쪽으로 들어가야 될 부분이냐라는 건데요. 무역 전쟁이 만약에 조만간 해결이 된다면 중국 관련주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포트폴리오에 중국 관련주를 대거 편입을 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만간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초크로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얼굴이 지금 빨개지다 못해 검어진 것 같습니다. 조만간 탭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